베드로후서 삼 장은 그날을 사모하라는 말씀입니다. 기독교인의 모든 삶의 포커스와 희망과 소망이 있다면 그날의 사사입니다. 그날이 언제지요? 맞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이 날은 우리의 믿음이 옳았음이 증명되는 날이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심이 드러나는 날이요, 그리고 믿는 자와 불신자의 시비가 갈리는 날이요, 껄껄이가 통곡하는 날이요, 오직 예수님만이 모든 인생을 천국으로 인도할 구원자이심이 증명되는 날이요, 모든 성도의 눈물과 서러움이 보상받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날을 위해 우리의 신실한 믿음과 거룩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요, 또 그날을 위해 우리 모두 함께 누릴 영광을 위해 불신자들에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말할 때 세상의 반응은 어떨까요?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조롱하는 자들이 주의 강림이 어디 있느냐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조롱하는 자들은 당시에 에비온주의자들인데 이들이 거짓 선생들로서 유대에서 온 자들입니다. 이들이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없습니다. 그리고 신약교회는 대부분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들에게서만 듣습니다. 이 거짓 선생들은 바로 이 점을 노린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한 구절도 없고, 그리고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없으니 사도들이 지금 하는 모든 말은 지어낸 말이라고 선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도 부활 부활 하는데 살아난 사람이 있느냐? 죽은 다음에 부활이 무슨 무엇이 필요한가? 천국을 보았느냐? 너희들 중에 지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면 내가 믿을 것이다 라며 조롱하였습니다. 또한 말세에는 자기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한다고 했습니다. 정욕이란 세상적인 모든 것을 통합합니다. 세상의 지식, 능력, 배움, 종교, 경제 등 모든 것을 뜻하지요. 말세는요, 사람의 능력이 거의 신의 경지에 이르러 못할 것이 없는 인간 만능 시대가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는 다원주의로서 모든 종교가 통합이 되어 모든 의식과 형식도 비슷하고 서로 유무상통하게 됩니다.
이때는 과학이 종교보다 앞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과학을 종교보다 더 믿기에 과학이 신이 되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면 조롱받고 배타적인 사람으로 고립되어 사절처럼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예수님의 재림뿐만 아니라 온 우주의 운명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이 절입니다. 하늘은 풀어지고 땅은 불에 녹아 없어진다. 자, 오늘 땅이란 말을 여기서 물질이라고 말을 썼는데 원소라고 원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과 하늘의 모든 원소가 사라지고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우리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냐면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과 온 우주에 파라다이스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한다는 말이 파라다이스가 아니라 이 세상은, 이 세상은 다 불에 풀어져 없어진다고 하니 핍박받는 것이 당연하겠지요. 이때 우리 성도들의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왜 주님이 오신다고 하시면서 왜 오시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고난당하는 것을 내버려 두십니까? 그 해답이 팔 절과 구 절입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에게 하루가 천년같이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에 가슴 아파하시며 기다리고 계시는 모습이고, 불신자에게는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하십니다. 이는 아무리 악한 자라도 행여나 회개하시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옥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로서 고통받는 곳이기에 불의한 자에게도 회개하기를 기다리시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세상에서 우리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십일 절입니다. 세상의 비방에 요동하지 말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을 살고, 십사 절에 주 앞에서 점없고 흠없이 살며 십이 절에 그날을 사모하며 살라고 명하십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우리는요, 도저히 오늘 우리에게 경건한 삶, 그리고 점없는 삶, 세상의 비방에 요동하지 않는 삶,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그런데 우리도 가능하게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성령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을 따라 살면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환경이나 그 세력에 굴복하지 않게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살 수 있는 길들을 마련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생활을 하면서 그날을 사모하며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성령과, 성령님과 날마다 대화하면서 성령님과 항상 물어가면서 한순간도 여러분 성령님과 놓치지 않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의 말씀 이루어서 깨끗하고 거룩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확실히 우리 눈앞에 있음이 보여지며 기뻐하며 이 세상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서의 말씀은 베드로의 유언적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림 없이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점없고 흠없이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정말로 거룩하게 보존되어 주님 앞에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아울러 이 영상에 더 충분한 내용 또 자세한 설명을 들으시려면 최종 화면을 누르시면 그곳에 오늘 베드로 후서 삼 장의 말씀과 그리고 베드로서의 모든 말씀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보시고 은혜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